여러분 안녕하세요. 케미앤 맞나? 어쨌든 케미앤 샤샤TV 또는 케미썸TV입니다. 오늘은 러브 비트 모바일 게임 해볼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좀 오래 걸려요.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그 전에 제가 독감에 걸렸거든요. 그때 동갑? 아니 독감이 걸려서 되게 여러 독감이 걸려서 입원했었어요. 입원해가지고 병세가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때부터 병생활을 하기 시작했고 영상도 많이 안 올렸어요. 목이 아파서 슬프다. 근데 이제 좀 퇴원했습니다. 퇴원해서 현재 집에 있어요. 뻥이 안 치고요. 진짜입니다. 얼른 돼야 되는데 커플 돼가지고 같이 해야지. 으흐흐. 다른 분하고 커플 되면 완전 꿀인데. 아, 완전 꿀은 아니고 대박인 거지. 기분 탓인가 이거 왜 줄어든 거 같지? 근데 제 핸드폰이 좀 최신 폰인데 이상하게 제가 저번에 폰을 돌려봐서 그런지 영상 돌려봤는데 이상하게 된 거예요. 순하다. 스크루지 캐지 박스 뭐지? 아, 방탄 좋아. 그 방탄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. 딴, 딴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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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싶다. 이런 거 있네? 저렇게 살 수 있으려나? 그러면 여기에, 아, 이게 부족하구나.
됐다. 꽃이 제가 좋아해요, 방송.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저 완전 좋아합니다. 항상 사랑해요. <coughs> 어디 보자. 잠시만요. 루루링 언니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렐리즈 언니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 될 것 같고요. 초보, 팀 서바이벌. 팀 서바이벌이 근데 뭐지? 뭐지? 노래 뭔가 좋은데. 나갈래. 내가 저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? 1렙이네? <laughs> 신난당. 그럼 제가 먼저 방을 만들게요. 뚠뚠뚠뚠뚠. 네. 유튜브 채널 구독 해줄래? 첫 번째네. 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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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ey. 양.
쏘군요. 초보군요. 언니, 언니, 언니. 잠시만요. 안녕. 자, 됐어요. 이제 얼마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. 오! 답장해주셨어. 제가 아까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옷을 입고 왔는데 이 상태로 보니까 꽤 괜찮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와, 한 것 봐. 저 지금 엄청 오, 대박. 걱정해 주셨어요. 2편에서 보죠.